아, 탐켄치 이렇게 안 나오냐? 베인을 붙인다 안 붙인다? 근데 이거 이거 근데 어차피 베인 나중에 필요 없어. 징크스 나오면은 버리면 돼. 어? 잠깐만, 이러면 이러면 괜히 붙였다. <laughs> 아니, 이러면 괜히 붙였어. 다이애나 다섯 마리 무조건 사야 되는데. 방금 니달리를 살 거 그지? 이거 자르반 붙이지 말고. <laughs> 이건 내가 꼬았다 실수로. 내 스스로. 어?
거미줄
어 이거 테스트? 어차피 징크스 나오면 뺄 건데? 그래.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한번 봐보자. 터, 터지는 거 같기, 터진다, 터진다. 터질 때 있고 안 터질 때 있고. 이거 치명타 터질 때마다 터지고. 탐켄치는 빨리 붙었는데, 그지? 팔십육. 터지네. 백칠십삼 터, 튼 거 맞지? 아, 근데 피관리 너무 안 됐다. 명사수 대깨가 아니라 행운이 명사수랑 가는 게 제일 편해서 하는 거예요.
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.
야, 여기서 무조건 징크스 아니면 카타리나? 어, 있, 있, 있는데? 제발. 뭐, 나 일 순위 아니야, 왜? 제발 그거 아니야, 형, 진짜. 살려줘. 안 돼! 나이스. 와, 미쳤다.
먹잇감을 찾아서.
아, 이거는 근데 진짜 갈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? 베인보다 징크스 일성이 훨씬 셀 것 같은데? 그지? 인피복원? 그냥 줄까? 주자, 그냥. 아니, 행운을 쓰려면은 명사수가 제일 나아서 하는 거예요.
진짜 지금 메타에 명사수 아니면은 행운으로, 행운을 쓸 수가 없어. 이거 그냥 팔고 이자. 아, 물론 아리 같은 걸로도 갈 수 있는데 그게 아리는 피관리가 안 되면 역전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원래는, 원래는 행운하다가 요술사, 대장군, 명사수, 또 뭐 있었지? 아무튼 이렇게 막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 메타에서 다른 것들이 안 돼. 아니면은 피관리 되게 잘해가지고 고value deck으로 가야 되는데 행운 선택받은 자가 빨리 나와야 고value deck을 가는 거지. 오늘 행운 선배, 선받자가 안 나왔잖아.
누가 먼저 맞을래?
오케이, 연우 나이스.
우와, 거의 맞출 뻔하긴커녕 어림도 없는데? 빠른 죽음을.
여기 스킬만 좀 잘 안 들어오면 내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? 어? 너무 잘 들어왔는데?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
눈도 깜짝 안 한다.
좋네. 저도 돼, 근데. 이거 그냥 애니 팔자. 애니 이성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라서.
먹잇감을 찾아서.
이거 조금씩만 돌리면서 갈게요. 너무, 너무 약해. 행운 선받자도 찾아야 되고.
놀자.
안 돼. 아니, 지로차 한번 있으면 그냥 이겨요.
재밌다. 저들도 정화될 것.
아하.
부당함을 척결하리라.
애니 요술사 카타리나 대장군 세주아니 선봉대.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. 이남은 상대가 안 돼요. 명사수한테. 지로차 한번 한 게 있으면.
나도 알지. 고밸류 덱 쓰는 거. 뭐 오코 삼성 찍고 뭐 오코 도배 치고 다 할 수 있지. 할 수 있는데 일단 행운 선택받는 자가 처음에 자연빵으로 나와야 그게 가능한 거예요. 그럼 그때까지 버티려면은 명사수 쓸 수밖에 없는 거지. 정 안 되면 여기 N이 붙어있으니까 아리도 가능해. 아리. 아리도 나오면 살 의향이 있어. 근데 아리는 이제 수호천사 각이 안 나면 못해. 요술의 징크스? 어, 요술의 징크스? 해볼까? 아, 근데, 근데 그렇게 조합을 짜면 육행운을 못해요. 와, 에반데. 아주 카타리나 암살자 애니 요술사 그냥, 그냥 다 탐켄치 싸움꾼 다 나오는구나 그냥. 어? 이거 칠 렙에 풀리로 박아야, 박아야 될 것 같은데?
설마 두려운 건가?
황혼? 명사수 징크스 나오면 대박 난 거예요. 대박. 일 등 아니면 이 등이야 무조건.
설마
오! 왔어. 가만히 있어봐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팔 레벨 바로 가자. 이거는 그냥 팔 레벨 바로 가자. 징크스 페어가 안 잡혀가지고.
진영을 무너뜨려라!
뭐 카타리나 이성 별로 필요 없고. 이자 보자. 배치만 잘하면 가능성 있거든. 템도 좋아서. 오케이, 육행운 때는 이기는 게 더 좋아요. 잘하면 오코 삼성 뽑겠는데? 오케이, 징크스. 야, 그냥 니코? 이거 니코 받고 팔 레벨?
깜짝 놀랄 준비.
니코는 어차피 계속 나오니까. 뭐야? 어, 베인 아니지.
자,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게 좋아서 그냥 받고 돈 째는 게 나아. 아니면은 돌려 좀 찾고 니콜 아끼던가. 둘 중 하나였어요. 아, 근데 이거 아낄 거 그랬다.
부당함을 척결하리라.
괜찮아요, 근데? 이거, 이거는 무조건 포호네. 여기가 좀 배치가, 이거 잡겠지? 궁 쓰기 전에? 잡겠지, 잡겠지. 뭐야, 못 잡아? 아, 다행이다. 아리 이성이었으면 못 이겼다. 아니요, 진한테 템 안 갈아줘요. 징크스 끝까지 써요. 삼명사수로 빌드업 한 다음에 이제 구렙에 행운 내리면서 오코 삼성 찍으면 돼. 좋은데? 오코 삼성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? 진짜 잘하면 두 개까지도 뽑을 것 같은데? 아, 베인은 진? 아마 베인이랑 진을 갈 수도 있고요. 베인 말고 뭐 니달리를 안 쓸 수도 있어요. 어, 이온 충격기? 그냥 이거 이온 충격기 주자. 자, 이거는 그냥 레벨업 박은 다음에 이거는 그냥 사명사수가 더 세. 훨씬 세요, 사명사수가. 이건 니달리를 버릴게요. 징크스 삼성은 그냥 보는 걸로 하고, 이거 이온 충격기 그냥 줄게. 뒤집개는 포온해 보는 걸로 하고, 황혼 같은 거 필요 없어. 어차피 오코 삼성이나 사코 삼성 나오면 딜 쪽은 의미가 없어. 제발. 제발. 아, 이겼다. 나이스. 이거는 구 레벨까지 가능한 거라서 아마 오코 삼성 무조건 나올 거예요.
하긴커녕.
그러니까 사명사수 안 내려요. 사명사수 무조건 써야 돼. 요네. 이거는 이제 구 레벨까지 달리자. 아, 아리가 좀 위험한데? 아, 이거 암살자 때문에 여기 놔두자 그냥. 좋아. 이거 오코 삼성 무조건 나옵니다. 이거 이따가 어떻게 할 거냐면 구 레벨에 이제 오십 개 파다가 피가 좀 없을 때 세주아니 팔고 오코 삼성 찍으면 돼. 지금 메타의 딜 로스 심하고 그래가지고 수은 필요 없어요. 세주아니, 아, 저기 세주아니랑 아트록스 쓰는 사람도 많이 없고.
이건 솔라리도 주자. 암살자 때문에 배치를 앞으로 할 순 없고. 제발! 원방 나네? 원방 난다고? 괜찮아. 아, 팔 레벨 좀 고민된다. 근데 진짜 오코 삼성 뽑으려면 오십 킵 해야 돼. 좀만 참아보자. 아니야, 신비 안 나와. 무조건 오코. 아? 돈밖에 안 나와? 아, 이거는 근데 이거는 레벨업 하자. 아, 이 하고 요네 넣자. 뭐야, 또 만났어? 아리를 너무 많이 만나는 것 같은데? 위험한데, 위험한데? 어, 다행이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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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뭐야? 어, 나이스. 어, 깜짝이야. 지금 딜러는 충분하니까 요네 쓰는 게 더 좋죠. 반각이랑 막각을 시키는 게 더 좋지. 케인이 노템에다가 케인 어차피 지금 딜러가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케인은 딜러인데 굳이 쓸 필요가 없지. 어, 니코 두 개. 이거 무조건 찍습니다, 진짜로. 세트. 오코 선밭은 이따가. 일단 얘 주자. 얘 어차피 금방 파니까. 오, 주의 잘했다. 나이스. 아니야, 아니에요. 세주아니는 이따가 돈, 피 없을 때 어차피 세, 선, 팔 거예요. 세주아니 안 써, 그리고. 안 쓸 거야. 돈을 모으는 건 안 되지. 이겨야 되니까 계속. 뭐야? 뭐가 안 나온 것 같은데, 많이? 일단 오코는 다 사봐. 뭐가 찍힐지 모르니까. 너무 잡동사니다. 아지르가 날 것 같은데?
위치 좀 바꾸자, 카타리나. 어어? 졌다 이거. 야, 여기 딱 요네 빼니까 만나네. 여긴 요네가 더 좋았는데. 아직 괜찮아요. 아직 더. 이자 괜찮아. 포기. 아지르 이사. 피 한 삼십 되면은 세주아니 팔고 돌리자. 구대기여도 삼성 찍으면은 그냥 일 등이에요, 일 등. 그리고 뭐가 찍힐지도 모르잖아. 리신 이거 기절 지속시간 십 초라서 개사기예요. 한번 뜨면은 끝난 거야. 안 움직이는 거야. 일단 잠깐만, 자리가 없는데? 아, 이러면 리신 포기하자. 릴리아도 에바. 릴리아 재미없어. 이즈도, 이즈도 한번 찍었을 때 재미없었어. 이즈도 포기. 자, 징크스는 찍는 걸로 하자. 이 슬 버리고. 찍어본 건 포기, 안 찍어본 거. 아, 니코가 안 나온다고? 야, 이거 조금만 더. 아직 여유 있으니까. 조금만 더. 야, 세주 버려 그냥? 명사수 버릴까? 아씨, 명사수 버려봐. 안되겠다. 포기 명사수. 아, 이러면 징크스 삼성 찍을 필요가 없는데? 아, 다 버려봐. 그냥 징크스 다 버려. 야, 다 버려, 다 버려. 이 찍어보자, 씨. 어? 아, 이거 너무, 어? 아, 뭐야. 아, 너무 좋, 너무 릴리아만 나오, 세트 노려, 세트.
징크스 빼. 자, 아직 괜찮아. 이거 일 등이야, 일 등. 세트 한 마리 남았어요. 세트 한 마리. 이제 찍어보자. 원빵 안 나지? 아, 진작에 포기할걸, 씨. 그럼, 그러면 이즈리얼 삼성 나왔다, 이거. 이즈리얼 삼성 나왔어. 이제 피가 없어가지고 급발진 해야 돼. 이즈 삼성에다가, 와, 다 나오는 거였네. 아니, 결투가 만들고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뭐야, 인피버 줘봐? 아, 탐켄치 들어가 있어, 탐켄치? 탐켄치 들어가 있어? 뭐야, 뭐야! 야, 안 움직이는데, 저거? 야, 이 딜! 탐켄치 왜 들어가 있어, 저거? 어, 넘겼다. 아, 야, 인싸연애 뭐야, 인싸연애. 아, 헷갈려. 세트 삼성까지 노려봐. 다 포기하고 세트 삼성까지. 아하하! 깰 때 다 수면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야, 안, <laughs> 야, 야. <laughs> 안 움직이는데? 안 움직이는데? <laughs> 다 포기하고, 다 포기하고 세트 삼성 찍어보자. 오코 삼성 두 개. 요네나? 요네 아니면 이거 두 개, 세 개 다 포기하고. 요네, 세트, 아지르 세 개. 오케이. 요네, 세트, 아지르. 다 포기할까? 돈 없는데? 어? 야, 돈도 없는데 요네 이거 다 포기하자, 이거. 어? 다 포기하고 아지르, 세트, 요, 요네 세 개 노려볼게요. 재미없잖아. 이거 다 넣으면. 다 버려, 그냥. 니코 하나 더? 자, 세트 한 마리. 세트 한 마리. 요네 한 마리. 오, 나왔다, 씨. <laughs>
미대님 검신 사전예약 애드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.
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이거 지면 말 안 되지. <laughs> 야, 야, 움직이냐, 너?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진짜.